그래서 뭐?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? 너 진짜 쓰레기구나. 내가 너를 더 많이 좋아했었다고 해, 해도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아? 내가 너가 부르면 다시 오고 가라면 가는 그런 똥개 새끼도 아니고. 너, 넌 진짜 나를 사랑하긴 했니? 싫어. 싫어. 나 이제 너 싫어. 이래서 더 싫어. 나 진짜 너 지금 진짜 미워. 그냥, 그냥 그때 헤어져서 잘 살면 됐잖아. 그래도 나 너 좋은 점 잘 기억하려고 너가 나 버리고 바람피고 환승했어도 나는 그래도 그래도 이유가 있겠지. 내가 잘못했겠지. 넌 좋은 아이였으니까 내가 그렇게 만들었겠지 생각하면서 그래도 너랑 있었던 추억들은 잘 간직하고 싶었어. 근데 너 지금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 너, 너 지금 이게 잘못한 거 같아? 너 지금 그, 사, 그 태도가 잘못한 사람의 태도야? 너 솔직히 모르잖아, 너 잘못한 거. 그냥 지금, 아, 너 자고 싶어, 혹시? 그래서 연락한 거니? 씨발, 진짜. 와, 진짜 고마워. 아무런 미련이 더 이상 남지 않게 해줘서 정말로 고마워. 더 할 말 없지? 아니, 있어도 그냥 갈게. 잘 살아. 아니, 네가 잘 살든 말든 이젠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다.